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자, 오늘 또 문의 주신 분 한 분의 사례를 좀 들어볼게요. 현재 보험설계사분들은 프리랜서에 속하죠. 프리랜서 4대 보험이 적용이 안 되고 급여에서 3.3% 세금 떼시는 분들, 프리랜서. 15년도 8월에 입사해서 연소득, 프리랜서는 연봉이 아니죠. 연소득이죠. 약 8,300만 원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 현재 이분께서 이용 중인 대출 내용 보면 은행에 2천만 원, 그리고 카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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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축은행. 사실 프리랜서가 은행에서 대출 받는다는 게 그닥 쉽지는 않아요. 그리고 뭐 이 연봉이 8,300이라 해서 연봉 다 그대로 인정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프리랜서 분들이 은행에서 대출을 많이 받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뭐 2천이면 좀 적긴 하지만, 그래서 이분은 은행 받고 나머지 이제 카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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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축은행 이렇게 이용을 하셨어요. 자, 이렇게 이금융권 있다 보니까 신용점수는 좋지 않겠죠. 하지만 뭐 아주 나쁜 편은 아니에요. 나이스 778점에 KCB가 673점. 이분께서 문의 주신 내용은 자금이 필요해서, 필요 자금이 있는데 이 자금이 1,000만 원이 필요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 1,000만 원이 필요하면 1,000만 원만 이용하면 될까? 제 생각은 아니죠. 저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금융권이 있다면은 얘네들을 채무를 통합을 하면서 그리고 필요한 자금까지 구하는 거. 그래야지 납입금액도 줄이고 신용 점수도 올리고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채무통합하고 또 신용대출하고 같이 저희가 조회를 한번 해드렸어요. 그랬더니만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채무통합의 경우에는 3,500만 원. 그러니까 이 3,500만 원 한도 내에서 얘네들 다 상환을 하세요. 뭐 한도가 남은다고 해서 가져가진 않아요. 일단 이것만 다 상환하면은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추가적으로 신용대출이 2,800만 원까지 가능하다고 나왔습니다. 오, 그러면 뭐 아주 결과 잘 나온 거죠. 얘네 통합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금액까지 충분히 이용할 수 있으니까. 자, 그런데 이분이 채무 통합을 하지 않고 나는 내가 필요한 금액 딱 1,000만 원만 이용하겠습니다. 이 신용대출 2,800 다 필요 없고 딱 1,000만 원만 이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제가 그랬죠. 그렇게 하시면 이제 여기에서 또 다른 이제 저축은행으로 1,000만 원이 고객님 대출이 더 플러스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하나, 둘, 셋, 네 건인데 이제 5건이 돼요. 그러면 월 납입 금액은 더 늘어나고 뭐 신용 점수는 말할 것도 없이 더 뚝뚝 떨어지게 되죠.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통합을 하시고 거기에서 또 필요한 자금까지 이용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분이 아니에요. 전 1,000만 원만 쓸 거예요. 딱 1,000만 원만. 기어코 어차피 이건 제가 강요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본인이 결정하는 거니까. 그래서 1,000만 원만 대출이 나갔어요. 나갔어. 그래요? 아니, 본인이 뭐 더 이상 앞으로 대출 받을 일도 없고, 나 이거 뭐 갚아 나가는데 나 소득 봐라, 뭐 이 정도 갖고 뭐 금방 나 이거 다 갚는다 라고 하신다면 그래요. 잘 하신 거예요. 괜히 뭐 통합해서 또 상기간 늘려가지고 또 오랫동안 빚 갚느니 그냥 본인이 해결할 수 있다면, 상환할 충분한 여력이 있다면 그냥 해결하는 게 맞죠. 자, 그런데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제가 지금 한 20, 한 1, 2년 됐나요? 20년이 넘게 제가 이 일을 해왔어요. 그러면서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을 상담을 해봤죠. 자, 그러면 그렇게 많은 분들을 상담해 오면서 보면 대부분 빚이 이렇게 늘어나 많으신 분들이 문의를 주시거든요. 자, 그런 분들 대부분이 어떻게 해서 빚이 늘어나느냐? 바로 이분 같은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앞으로 빚이 늘어난다 그 얘기는 아니고, 제가 그동안에 상담을 해왔던 그 경험상 내용을 보면 이렇게 대출 건수를 이금융권을 늘려나가는 거예요. 계속. 그럼 어떻게 돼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1,000만 원 있죠. 이 1,000만 원 구하는 이유도 뭐겠어요? 당연히 본인 뭐 쓸 데가 있어서 구하겠지만 얘네들에 대한 부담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본인이 저축을 못하고 돈이 없으니까 또 대출 받는 것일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상황에서 또 이거 딱 나 1,000만 원 필요하니까 1,000만 원만 쓸 거예요. 그래, 여기까지는 좋아요. 갚을 수 있다면. 그런데 문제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월 부담금이 더 늘어나게 되면 이제 생활하는 데 더 힘들어요. 안 그래도 여유자금이 없으니까 대출을 받은 건데 뭐 조그만한 일만 생기면 또 대출을 하나 더 받아야 돼 이제. 그리고 나서 또 무슨 일 생기면 또 받아야 되고, 이렇게 점점 대출이 늘어나요. 그러면서 월 납입금 어마어마하게 불어나고, 이렇게 이제 빚을 내서 이 빚을 내 가지고 얘네들 갖고 있는 거고, 이 빚을 내서 얘네들 갖고 있는 거고, 빚이 빚을 낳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대출이 쌓여가는 거예요. 제가 본 대부분의 과다 대출자분들 대부분이 이렇습니다. 대출이 많아지는 경우가 바로 이런 내용이에요. 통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채무 통합을 하지 않기 때문에. 돈이 필요한 건 어쩔 수 없어. 근데 돈이 필요하더라도 내가 납입금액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생활에 여유가 있어야 돼. 그래야지 다음에 대출받을 확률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건수 늘려만 나면은 월 납입금액이 더 부담스러워지고 생활은 더 힘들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대출이 또 필요하게 되는 거예요.
이분은 제 생각에는 뭐 자신이 있으니까 1,000만 원 받았겠지만, 제가 만약에 이분 입장이라면 당연히 얘네들 통합하고 그리고 필요한 금액 딱 1,000만 원 이용하면 월 납입금액 또 많이 안 늘어나고, 아니 오히려 줄어들게 되죠. 얘네들 다 통합해 버리니까. 그리고 신용점수도 당장은 신규 대출 발생되니까 이렇게 떨어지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금방 또 올라갑니다. 지금보다 더 많이 올라가게 되죠. 왜? 대출 건수가 많이 줄었으니까. 그런데 여기서 이거 하나만 딸랑 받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신용점수는 더 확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내가 이렇게 이용하다 보니까 그때 그 상담사 말이 맞네. 맞아. 이거 통합해야겠다. 해가지고 그때 가서야 채무통합 좀 해주세요. 그때 가능하다고 했는데 제가 생각을 잘못해서 못 받았어요. 이번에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실 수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신규 대출이 하나 또 발생함으로 인해서 신용점수가 이만큼 또 하락했잖아요. 문제가 그 신용점수가 이제 낮아버리니까 채무통합이 이제는 안 돼버릴 수가 있어요. 신용점수가 낮다는 이유로. 그러니까 처음에 결정을 좀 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깊이 고민을 해야 돼요. 물론 이거 하나 받아가지고 신용점수 이렇게 떨어져서 시간이 지나면 또 다시 올라가요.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요. 다시 또 채무통합 하는데 그 점수까지 올라가려면 얼마나 시간이 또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문제는 이걸 깨달았을 때는 이미 점수가 낮아서 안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또 대출 받을 확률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채무통합을 통해서 미리부터라도 납입금액을 줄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대출 받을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죠. 이 말이고, 항상 이게 계속 되풀이 되는데, 반드시 본인 채무통합, 본인 부채는 이금융권의 고금리들은 통합을 하면서 여유 자금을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 이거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